안녕하세요 여러분, 생각이나입니다. 어, 제가 새로운 사람 만날 때마다 저에게 쏟아지는 질문이 있는데요. 어제도 택시를 타는데 기사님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왜 구 년이나 한국에 살고 계시나요? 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왜 한국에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
trois, deux, un, 생각이나!
그 주제를 말하기에 앞서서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. 사주하고 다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응원해주시고 어, 정말 따뜻한 메시지를 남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동받았어요. <laughs> 그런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
생각이나!
어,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가끔은 왜 한국에 살고 있는지를 까먹어요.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근데 프랑스에 갈 때마다 다시 느끼게 됩니다. 아, 나는 이제 어떡하지? 프랑스에 다시 살 수 없을 것 같은데? 라는 <laughs> 생각이 자꾸 들어요. 한국에서 산 지 총 구 년 됐습니다. 어떻게 보면 나의 청춘을 한국에서 보냈다고 <laughs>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. 음, 상대적으로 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십일 년 동안 프랑스에 자라왔고요. 그리고 다른 나라에 살아본 적은 없습니다. 오로지 한국 그리고 프랑스에만 살아봤고요. 참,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는 영상 맨 마지막에 언급을 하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일 첫 번째로 생각나는 게 바로 병원입니다. 다지 생활을 하게 되면은 병이 제일 큰 걸림돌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프랑스보다 오히려 한국 의료 시스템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프랑스에는 동네 병원은 병원이라기보다는 사무실 같거든요. 엄청 좁아요. 그리고 그 시설 내에는 의사 선생님이 한 명 또는 뭐 많아봤자 두 명밖에 없으세요. 네, 그렇게 병원을 운영하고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만약에 아프고 프랑스에 있으면 제일 불편했던 부분은 바로 대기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진짜 말도 안 되게 대기 시간이 길고 어, 어떤 상황이 자주 일어나는 거냐면 사람들이 오전에 와서 대기 명단 있잖아요. 이름을 쓰고 집에 가서 오후에 다시 와요. 진짜 저는 몇 번을 그런 사람들 봤거든요. 진짜 그래요. 그러니까 그만큼 아프면은 그냥 연차 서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한국이 훨씬 더 편하다고 느끼고 아빠도 그렇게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는 않아요. 만약에 엑스레이도 우리가 찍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사진 찍으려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지금 생각해도 진짜 끔찍해요. 저 최근에도 어머님께서 전화를 드렸거든요. 근데 어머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남동생 아픈데 어, 엑스레이 찍어야 되는데 예약을 했는데 당일날은 절대 안 되고 예약을 해서 이제 딱 그 시간에 가야 되거든요. 근데 한국에서는 제가 아프면은 그냥 동네 병원 가서 바로 사진 찍어주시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불편합니다. 프랑스 병원은 하...
불편해요. 그리고 치과는요, 여러분 말할 것도 없고요. 훨씬 더 좋습니다. 아, 저 어렸을 때 쓰러져서 앞니가 이제 깨졌거든요. 깨졌는데 제가 한번 스무 살 때 앞니를 크라운 했어요. 근데 티가 너무 많이 나서 항상 웃었을 때 불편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창피하고 뭔가 너무 거슬렸어요. 근데 제가 최근에 앞니를 다시 했는데 결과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은 진짜 그냥 당당하게 자신 있게 웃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어때요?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제 앞니 크라운 했잖아요. 제가 그때는 삼십오만 원 정도 냈거든요. 만약에 프랑스에 제가 앞니를 했었다면 최소 백오십만 원 정도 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아, 생각만 해도 진짜 스트레스죠. 그리고 사실 제가 목이 뻐근하거나 아니면은 근육 뭉칠 때 주로 한의원 갑니다. 한의원 사랑합니다. 두 번째로는 한국어를 꼽아봤는데요. 처음에 한국어를 배우게 된 계기가 사실 한국어 발음하고 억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그냥 한국어로 말하면은 진짜 행복해요. 처음에 저희 부모님도 이해를 못 하셨거든요. 왜 한국어를 그렇게 좋아하고 왜 한국에 그렇게 가고 싶은지를 처음에 이해를 못 하셨어요. 한국에 오기 전에 드라마나 영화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. 그 중에서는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신세계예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혼자서 방 구석에서는 신세계를 보고 <laughs> 대사를 계속 따라 했었거든요. 특히 박성웅 배우님이 하시는 대사가 있잖아요. 오늘은 죽기에는 딱 좋은 날씨네.
죽기 딱 좋은 날씨네.
이 대사는 너무 멋있더라고요. 정말 신세계라는 영화는 낭만적인 영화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한국어라는 언어가 저에게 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엇보다 다른 언어를 배웠을 때 못 느꼈던 성취감, 기쁨, 한국어 배우면서 다 느끼게 되었거든요. 나랑 진짜 잘 맞는 언어구나 싶었어요. 한국말을 되게 예쁜 언어고 이 언어를 학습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제대로 습득하고 싶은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한국에 가서 한국 생활을 해야지 이 언어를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한국에 오기 전에 정보를 습득하는 거랑 이제 직접 한국에 와서 부딪히는 것과 천지 차이더라고요. 그리고 한국어를 배우게 되면은 상황상, 맥락상 어려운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. 근데 한국에 안 오면은 과연 내가 원하는 레벨까지 한국어 배울 수 있을까? 그리고 화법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상황에서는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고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사람이 기분이 상하는 거를 사람이랑 대화를 하면서 다 배웠거든요. 그래서 한국어를 배우면서 와, 진짜 배움이라는 게 끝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세 번째는요, 배달 시스템입니다. 네!
박수부터 <laughs> 쳐보겠습니다. 새벽 배송, 총알 배송이요. 말이 되나요? 열 시에 열한 시에 주문을 해도 다음날 새벽에 내가 주문하는 거를 오잖아요. 진짜 거기 배달 기사님들에게 진짜 미안할 정도로 너무 빨리 오거든요. 그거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단순 변심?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제가 뭐 주문을 잘 못하면은 바로 단순 변심 누르고 바로 환불해주잖아요. 반품, 환불 서비스는 정말 빠르고 간편하고 편리해요. 그래서 제가 쿠팡 멤버십 쓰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내돈내산. <laughs> 그리고 쿠팡에서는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. 게다가 프랑스 버터 그리고 프랑스 치즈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정말 이런 서비스는 현재 프랑스에 없는 거고 그리고 평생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만약에 저희 가족들에게 선물을 보내준다면 항상 불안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맥북이나 아이패드, 뭐 핸드폰 고가 제품을 보낼 때마다 불안하고 마음 편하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그냥 만약에 프랑스에 내가 중요한 물건을 내가 주문을 했다? 그럼 여러분 연차 쓰세요. 그냥 집에서 그 물건은 기다리세요. 왜냐하면 택배 기사님이 언제 오시는지를 정확하게 안 알려주시고 어떨 때는 남들의 문 앞에 두고 그러니까 던지고 가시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때는 내 택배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고 훔쳐가요. 그러니까 도난이 빈번히 일어나니까 저는 완전 프랑스 배달 시스템이 불안하다고 생각하고 안 좋습니다. 지금부터는 제가 진짜 한국에 계속 살고 있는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열 살까지 할머니랑 부모님이랑 다 같이 살았거든요. 근데 그때 제일 중요한 가치관을 배우게 되었어요. 진짜 저희 할머니께서 베푸는 삶을 무엇인지 저한테 제대로 보여주셨고 항상 저희 집에 사람이 많았었습니다. 어렸을 때 느꼈던 이 감정은 한국에 와서 똑같이 느꼈습니다. 지금 할머니가 돌아가셨지만 자주 할머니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진짜 한국 사람들은 남한테 진짜 관심이 많습니다. 어떨 때는 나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도와주시고 조언해주시고 전화라도 해주시고 너무 고마운 거죠. 저는 사실 말이 굉장히 많고 매사에 관심이 많아요. 저도 호기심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거든요. 저는 아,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이렇게 사소한 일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은 저도 기분이 좋아지고 저랑 같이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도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이거죠. 이상하게도 한국에 와서 아, 이 아, 설, 그 말로 설명하기가 어려운 감정이 있어요. 근데 그게 뭐냐면 나는 이 나라 사람들이랑 잘 맞는 거고 나는 여기서 살면 행복하겠구나 라는 느낌을 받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한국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만들면서 생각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어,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정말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바로 집주인 아주머니 아버지시거든요. 음, 제가 한국에 처음 이제 자취방을 얻었는데 그때 제가 오 년 동안 살았거든요. 같은 집에서 오 년 동안 살았는데 한 번은 크게 아팠었습니다. 망치로 때리는 듯한 두통이 왔고 앞이 잘 안 보이고 대학원생이었으니까 계속 며칠 동안 학교를 가야 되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. 한 번은 이제 언어 장애까지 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불어로 말해도 제 친구들은 무슨 말인지 아예 모르고 한국어로 말해도 말이 안 되는 말을 계속 나오고 앞이 안 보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었어요. 부모님께 제가 말씀 안 드렸거든요. 걱정하실까봐. 왜냐하면 다지 생활을 하니까 말씀 못 드렸었어요, 그때. 근데 새벽에 너무 아파서 집주인 어머님, 아버님께 제가 전화를 했는데 같이 병원을 가주셨어요. 이제 응급실로 같이 가주시고 제가 돈을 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그 돈은 없어가지고 그때 진짜 돈을 돈도 빌려주셨고 같이 있어주시고 아 정말 감사했었습니다. 그때는 진짜 정말 제 인생에는 제일 무서운 순간이었는데 같이 해주셔서 평생 고맙게 생각할 거고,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참 따뜻한 분들이시구나라는 거를 그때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그리고 정말 빈말 아니고 한국에 만난 사람들은 대부분 좋은 사람들이었고, 그리고 내 사람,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좋은 기운을 <laughs> 얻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저도 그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고 싶거든요. 뿐만 아니라 제가 알바하면서 친하게 지내는 또 다른 가족, 한국 가족이 있는데요. 그 분들도 지금 진짜 친딸처럼 대해주시고 제가 고민이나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찾아가거든요. 쉬고 싶다 하면은 어, 그 분들의 집으로 찾아가고 맛있는 식사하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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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으신 분들입니다. 저의 대학원 졸업식에 저희 부모님을 못 오셨거든요. 어, 그래서 <laughs> 그때는 진짜 양가족 다 오셨거든요. 제 인생에는 정말 거창한 거 필요 없는 것 같고, 주변에 그냥 내가 기분이 좋을 때, 기분이 나쁠 때 나랑 같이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친구, 가족 있으면 되는 거고, 그리고 저는 어, 명절에는 항상 초대를 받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번 설날 때도 초대를 받아서 행복하게 친한 한국 가족들이랑 보내려고 합니다. 저는 한국 문화를 뼛속까지 알고 싶었고, 그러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고 한국 사람을 이해해야지 이 문화까지 언어까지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뻔한 얘기 같지만 아무리 그 나라의 편의시설이 좋아서 음식이 맛있어서 해도 그 나라 사람들이랑 잘 안 맞으면 불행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는 제가 한국 생활을 하면서 조금 더 성숙해진 것 같고 제 시야도 넓어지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은 구 년이나 지금이나 한결같고 제가 필요하면은 전화하면은 바로 달려오시고 저도 제 주변 사람들한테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여러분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어렸을 때 느꼈던 감정이랑 지금 한국에서 살면서 느끼는 이 감정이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사회 초년생이었던 저에게 그리고 대학생이었던 저에게 많은 걸 알려주시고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지금까지 제 곁에 지내고 있는 친구분들에게 고맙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아, 지금까지 살면서 배운 게 뭐냐면 항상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감사함을 잊지 않고 살게 되면은 분명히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